맞아막 저장 지점부터 해야죠. 자, 어디까지 했었더라? 어, 뭐야, 여, 여기 구간을 지나지 않았었나요? 어이 뒤에 아이템 있네? 아이, 뭐, 그럼 다시 하면 되지, 뭐. 아니? 이런 데도 있네? 아유, 리로딩? 아유, 너 나오는 거 알고 있었어. 어제 했거든. 덤벼 게임 소리가 너무 크거나 작거나 하시면은 제가 얘기를 들어야지 이제 눈치를 깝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미친놈들아 요, 요거를 좀 띄우고 테스트 해봐야겠어 아? 그렇게안 크네요 오와우 판타스틱 총알 내놔 새끼야 아이 리로딩. 따라가자. 왕. 아이템 내놔. 고마워. 저확히는 총알이죠. 착지. 자 돌려주시고 갑시다. 어 아이템. 아 이거 빨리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레이저 쏘는 거 이걸 없애 버려야 돼. 아. 잠깐만 눈에 뭐 들어갔어. 됐어. 어우, 눈다고. 자, 돌려 주시고요. 아이템 먹고요. 어, 들어가야 돼. B를 누르면 할수 있죠. 아, 저기 있네요. 너 저기 있나? 좋아, 구 요청 신호가내 바로 이어오고 있어. 그리고 함선의 주 발전기를 찾아냈고, 전력이 다시 돌게 되면 자네쪽 통로문이 열릴 거야. 어... 첨탑 위로 쭉 올라오는 순간기가 있어. 거기에 엘리의 동료들과 만날 거야. 싹다 내려주시고, 뚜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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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아, 그럼 이쪽이겠구만. 일단은 뒤에... 오호! 뒤에 있군요. 아이, 쪼개지지 마고 아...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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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써. 자, 자, 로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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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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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일러딩 아이 뭐야, 살아있어! 아이 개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됐어? 자, 이것도 돌려줍시다. 나이스! 어서 다음 지점으로 가라. 인코밍. 빨리 돌아가고 있는데? 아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 아이 나 한바퀴 돌고 있네 한바퀴를 돌고 앉아있어 자 돌립시다잉 간다! 나이스 기러디야 저기야 아 맞다 걸차하고 오셨어예 오셨어예 손님 손님 하반심이 영 좋지 않소 좋아, 작동! 원점. 오, 환상적이야 어디로 가야 돼? 제 1도로서. 2도열는고 다행이다. 오케이, 그래, 탑에서 만나도록 하지. 내일 빨리 좀 열어줄래요? 아! 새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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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 열려? 아 이거야. 총알. 뿅, 뿅. 시체, 일로 와봐. 음, w e l 아이템 고마워, 잉? <목소리> 자, 엘베이터 탑시다. 음, 어이 슈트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아이템 뭐뭐 뭐 있어 회복킵 드럽게 많네요 어. Marker ops. This here is General Versantos, a little lady with a big brain. If it's true you can decipher the Marker script, this mission might still have a chance. Major Wait, I know, I'm sorry, but I have so much to tell you. Come on, we have to get out of here now. We need to stop the marker. The trail ends at the Admiral's quarters. 아이고 손에 뜨거운 물 부었다고? 야 빨리 흐르는 찬물에 빨리 손 담가야지. 물집이 좀 생기겠지만 일단 화상 입었을 땐 그렇게 해야 된다고 들었어. 가 동료들이도 가 줘. 나보다 훨씬 더어어 어 길을 잃었다. 음 먼저가 있어. 난 여기를 파밍하다 가도록 하지. 파밍. 제4장 역사의 잔재 야 바닥에 아이템 짱 많아 이거 주황색 풀핑 포이 죠？이거 다 아이템이에요. 또 빼고 새야 플라즈마 핵을 얻었다고 이거 이거 스페이스 바이템 이거 졸라 쓰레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인장 아, 주인장 이게 뭐예요? 개 쓰레기 잖아요. 저거 아이. 바꿔줘요! 잉? 뭐야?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야? 똑같은 건줄 알았는데? 껴봐! 어? 두, 두, 두번 발사해? 강화해로. 공격 속도 추가. 어? 새로 만들 수도 있어? 내, 네, 재료가 부족하네? 좋아. 일단 이걸로 끝내도록 하지. 사그락. 사그락 사그락. 에 좋아서. 어디 한번 보자. 두개 발사해. 어휴 좋아. 어디로 가야 돼? 아이쪽이군. 아이, 아이 시기이어니까괜 나한테 작근데 아이슬. 아 제임끈 언제나 아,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돼 겨물소리가 들리는데 뭐야 아이, 나, 나 주먹으로 이렇게 한대 후드럽 했을 뿐인데. 열어줘. 여기 위에서 나오나? 안 나오네? 여기서. 뭐야, 이게! 누가 봐도 여기가 약점이야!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아 귀찮게 시리. 이거 어디서 굴러나온 것들야 이거? 어. 알 아, 리로딩? 아 뭐야 이짓거리 다시 해야돼? 아니네? 아 한번 했으면 됐구나 됐어 렛츠 무브아웃 음 지역으로 이동하라 깡통 e 택 어이 여, 여기가 아닌가 r 반반쪽쪽이야 전화를 하는 거야? 혼잣말 하는 거야? 혼잣말. 어, 뭐야, 길이 끊겼어. 원래 BJ는 혼전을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졸라 쓸쓸합니다. 풀쩍. 야, 어디로 가야 돼? 길을 알려줘! 지인이! 여기군. 나만의 풀는 양탄자? 이쪽이야. 어이? 여기, 여길 지나가라고? 네? 그럼 내가 뭔가를 놓쳤다는 건, 아하! 이걸 놓쳤군! 돌려요! 사플지다, 새끼야! 오는 걸고 있었다! 아이템 내놔! 아이, 아이, 아이템 내놓으라고! 아니, 아이템! 뭐? 맞아 돌려! 돌아갔나잉 아이, 겁나 우롱차다! 오메! 하도겐! 아! 안 맞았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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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악! 아이고. 뭐야, 넌? 뭐야, 넌? 아니, 난 제복 말했지. 너네 복 말한 게 아니에요. 답답이더라. 됐어. 게임 소리가 크지? 좀만 더 드리자. 이게 원래 100이었거든, 이게? 한 45? 어이 세팅이 바뀌었습니다 네좀 낫군 쪼옴 내려 또 어디 아유 사적보행을 하세요 아주 그냥 으 장전 어! 아도겐! 나이스 샷 아이 근데 이거 두개다 똑같은 거 사는 거는 의미가 없잖아. 그참 갔다 니까 그것도 쓰레기가 거의... 거의 없다고 새생주줄로 밟아주지. 어이, 씨 데드 쓰리는 액션 게임이야. 원과 투원 알디어로딩 아, 됐어. 어디로 가? 아이쪽이네. 끝끝! 그, 그. 오우야. 뭐 몇몇 사람한테는 아직도 공포 게임이긴 하지. 깜놀요소가 몇개 있으니까으어어디로가 이쪽이야 아니 여기 아이템이 열어줘 모시오 왜어딘선가 바람이 불어와 이런 미친

왔던 구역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으잇! 으잇! 새끼야, 놀랬잖아! 뭐야, 이 뒷부분! 창전. 어, 아이템인 줄 알았어. 어디보자. 버려. 아이템 아니야? 아, 문서기로 기록? 문서기로곤 안 당겨져. 자 이것도 뭐 있는 건가? 아, 있는 거네? 땡큐. 아, 이거 이거는 간단합니다. 한쪽은 키보드, 한쪽은 마우스로 조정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왼쪽 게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돼요. 동시 움직이는 걸 좋아하지. 옆. 그럼 아래. 아이씨. 좋았어. 완벽크하다. 안드로이드폰 패턴 풀듯이. 전구로 전 아이폰입니다. 어흐흐. 아이폰 게임 재밌어. 아니 물론 다 재밌는 건 아니고. 평균이지. 나와보라그래 나와보라그래 어디있어 으잉 죽..죽었네? 아총쏠 필요가 없었어 안전지대였어 어이거야 아유 죄송해요 오마이갓 야, 괜찮아, o r r y I'm s o 제독은 열쇠 같은 걸 만드는데 s o r r 같아. 어. sorry. I'm sorry. I'm s o r 이 y I'm sorry. I'm sorry. I'm s o r 열쇠 자동은 멈추시 못던 것 같다. 열쇠에 대한 계속 또 쓰고 써 놨거든. 여기가 마크 에코는지라고 <목소리> 여기 오른쪽에 빨간색 녀석이죠. 이거 2인 플레이 하면 졸졸 쫓아다니는 애입니다. 목표 추가됨 승문드가 합류하라. 여기 2인 플레이를 안 하면 지 혼자 튀어요. 야, 이 개색. 아니야. 어, 배다. 으잉? 술 한잔 하실라오. 창으로 전술 싫어합니다. 아, 왜 음성 기억 이런 건왜 영어예요? 관심이 없긴 한데. we can get it space worthy again we can use it to reach the I need a r i n no chance we f e s h t t l e then we're getting the hell out of here damn it Robert if we don't stop the markers there won't be anything to go back to either way it looks like the shuttles are only shot 우르르 다녀야겠어 아니다 앉아서 다녀 쭈그려 쭈그리 it's a long walk 화려한 발 탭탭 탁탁탁탁탁탁 졸라 재미없다 we'll find it 아 오늘 기분이 뭔가 하이하이해 저 어디 한번 나와보라. 그래, 이 녀석이라든지, 아니면 옆에서 튀어나온다든지, 여기 어디야? 여기가 길이긴 하네. 아이템, 아이템, 아, 유물이었어 그다지 관심 없는데 유물. 아, 내 눈! 자, 가자. 이 미안, 별로 안 놀랬다야. 미안해. 별로 안 놀랬어. 상황 파악이안돼 가지고 내가 안놀랐어 뭐야, 이새끼 뭐지? 뭐, 걷고 있를 하는데? 오, 뭐야. 아, 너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된다고 새끼야 안 돼요. 싫어 안 돼요. 안돼를 오랜만에 말하게 하다니 돼청안 새끼야 나옛 날에 썸, 이리아 Hm. Are 리디 가자. e a d y Hm. You don't 나 e s e r t e a r 전 r o u n d 전구 a t donji. I know it. From that. 강인사살 뭐야, 아이템 많잖아. 감히 이런 데를 숨길라 했어. 응? 산탄총을 얻었다고? 아, 비켜! 플러스 원 탄약 얻었어? 탄약은 그다지 필요 없는데. 그냥 장전만 착착착, 희릭착 하면 되는데. 터져나? 응? 어, 어, 뭐, 어 뭐야, 이거? 뭐지 물리 엔진을 무시하는 듯한 기무는? 김에... 얘들아 아빠 퇴근했다. w h e 다들 어디로 갔어? 하면서 나갈 길을 찾고 있어? 아, o 아이템밌는줄 알았네. 어, 어디로 가? 저 저기야. 로버, 저기로 로버, 가기 전에 로버. 안녕하세요 주인장. 로버. 환불하러 왔어. 로버. 환불할 거야. 마이거. 포 포스건 포스건도 만들 수 있어? 오. 응? 다운로드 컨텐츠 이건 뭐야? 오리진과 이해를 연결할 수 없다고? 어쩐지 아까부터 로그인 오류 뜨더라. 일단 이거를 이걸로 갈아 껴 음... 때양건 필요없어 짤그럭짤그럭 됐고 새로 만들어볼까? 중요한 표준 뼈대 야, 아까 뭐뭐 샷건 없지 않았냐? 뼈대를 새로 만들어야 되나? 아예 나 중형 갖고 있는 거지, 응, 뭐지? 나뭐 샷건 얻었다고 하지 않았어. 하단 장비에 에잇 눈 어서 와. 아니다 잠깐만 다른 거 다른 거뭐 있어 이거 말고 물품 제작 소모품을 제작 공유 판매를 합니다 아 그래 어 뭐야 이거 강화된 손잡이로 텅스텐 회전 막대 잠금 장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만들고 다녀 그 손잡이 그거 아야이 이거 판매가 뭐야 T T 군 그리고, 잠깐만. 으잉? 스팀 채팅 왔네. 어. 아메님 어서오세요. 돈스타브 다음에 영. 네, 켰으면, 자자! 깨야죠. 그들이 치려고 그랬지.

내일 방학이야? 난 오늘이지롱? 에시 옷이 그대로군 한잔? 운전 연습 운전 연습이래 그거 운전면허 시험 그걸 준비를 해야 돼 이제 어디보자 체력 높여줘 산소 지속시간 방어 방어력? 어 방어력 업그레이드 퀸시스는 거리. 아, 됐어? 뭐야? 그럼 이것도 갈비뼈를 하나씩 또 붙이는 방식이란 말이야? 아나. 아녕하세요 <놀던> <놀던> 노튼 씨 관심 없어요. 무슨 일 인데 개인 연결명으로 얘기하셨나나금뭐 <놀던> 평가를 기하자는 겨? 나아 <놀던> 예, 가 말한 대로 이게 진짜 마커가 그런지라면 마커를 못을 수도 있다고 뭐라니 저 시키 관심 없어 저저로로시시저찍가목적지지요요 예, 이거 들려? 네 아니 o m the research vessel CMS g r 게 e l e y This could 여기 really i m p o r t a n 산소. 이거 잘못하면 우주미아되는 거 순식간이겠구만. 이 뭐야 열아 어. 됐어 탔다. 안녕하세요. 운송 시스템 현재 위치. 목적지가 여기라고. 네. 갑자. 오, 자동 운전이군요. 나 지금 마우스하고 키보드 손 놓고 있습니다.

돌려 어가에 자세한 사 기록이 있까 함선을 좀 살펴보도록 하지 어어 어, 중요한 표좀 뼈래 문 열어 아예 산소가 모뭐 이리 늦게 들어와요 따라라라라라라라 옷가아있는거군 투투갈라이키 오샹고독군 옆자 아이작은 과연 여기서 엇을 찾을 수 있을까요? 거는 다음에 합시다 yeah. 오늘 데스스리 여기까지 해야겠어 홀홀 <laughs> 이 게임을 끝내서 했으니까 어우 물론이죠